안녕하세요. 김러브게임티비의 러브입니다. 제가 어제 산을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음, 뭘 했는지 오늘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꼭 그래? 지금은 제가 아직 안 나간 집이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나갔어요. 제가 <laughs> 두 시간을 더 달려. 제가 멀미를 좀 했답니다. 저번에 우리 게임이 여러분들이 다음에는 게임 말고 닭구를 해주세요라는 질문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스티커도 샀습니다. 제가 여기서 빵 먹었다는 거 깜빡했어요. 여기가 빵집인데. <laughs> 저 왜 이래요? 왜 이래? 이렇게요. <laughs> 기다려봐요. 네, 제가 여기서 추웠는데 밖에 알, 알맞은 난로가 있었거든요. 네, 따뜻한 거, 차가운 거 있는데 제가 이때 촬영 친구랑 사진 찍었어요. 그때 엄청 추웠거든요. 그 추웠습니다. 이제 영상이 거의 끝났는데 여러분도 지켜보겠죠? 자, 자 이제 끝났습니다. 여러분, 영상을 잘 봐주셨다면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. 안녕.